안녕하세요. 미아입니다. 오늘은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접근성 지침 8번째 누르기 동작 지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누르기 동작 지원. 터치 기반 모바일 기기의 모든 컨트롤은 누르기 동작으로 제어할 수 있어야 한다. 이 지침은 모든 사용자가 모바일 기기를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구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복잡한 터치 동작을 단순화하여 더 많은 사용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모바일 기기 사용 시 장애 유형에 따라 발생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상지장애가 있는 사용자는 두 손가락을 동시에 사용하는 동작이나 복잡한 제스처를 수행하기 어렵습니다. 시각장애가 있는 사용자는 위치나 모양을 인지하기 어려워 드래그나 그리기 같은 동작에 제한을 받습니다. 특히 화면 낭독 프로그램 사용자는 일반적인 터치 제스처 수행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모든 기능을 단순 누르기로 제어할 수 있도록 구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drag and drop 동작은 선택과 이동 버튼으로 대체할 수 있고 복잡한 슬라이드 동작은 이전 다음 버튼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모든 사용자가 동등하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기본 원칙입니다. 적용 사례를 보면 지도 앱에서 두 손가락으로 확대 축소하는 핀치 줌 동작을 확대 축소 버튼으로 대체할 수 있으며 swipe 콘텐츠에 대해 이전 다음 버튼을 제공하여 단순한 누르기 동작을 지원하거나 전체 버튼을 제공하여 슬라이드를 한 번에 볼 수 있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상 모바일 앱 접근성, 누르기 동작 지원에 관해 이야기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